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실하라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풍설이라고 하는 말은 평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된 풍설이라고 하면 거짓된 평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거짓된 평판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이 받고 있는 평에 대해서 어, 왜곡되게 거짓되게 잘못 이제 전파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제 어떤 사람에 대해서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라고 하는 얘기는 알리고 전파하고 어, 얘기하고 돌아다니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전파, 어, 퍼뜨린다는 그런 얘기는 한두 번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집요하게 하는 겁니다. 집요하게 하는 것이고 또 이에 더 나아가서 자꾸 말을 새롭게 만들어내고 붙이고 또 거기에다가 과장되게 얘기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이제 어떤 사람에 대한 평판을 어, 잘못 얘기하고 왜곡되게 얘기하고 거짓되게 얘기를 하게 되면 그게 이제 진실인 것처럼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자기의 거짓이 드러날 것 같으니까 어, 그것을 이제 계속해서 어, 집요하게 또 말을 덧붙이고 만들고 어, 아닌 것도 기정사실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거짓되다고 하는 말의 이제 뜻은 히브리어로는 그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 망령되다고 하는 말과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상은 거짓되다 라고 얘기할 때 그 거짓되다라고 하는 얘기와 똑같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이제 거짓된 평판이라고 하는 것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는데, 드러나게 되면 그게 이제 거짓되다고 하는 거, 그리고 공허하다고 하는 거, 근거 없는 것이 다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clears throat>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위증한다라고 하는 얘기는 거짓말한다는 얘기인데, 증인이라고 하는 말은 그 자기가 이제 어떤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 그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데, 어느 정도까지 책임을 지냐면 자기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증인으로 서게 되면 그 증인으로 선 사람과 또 그 대상이 되는 사람 운명과 똑같이 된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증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목숨 걸고 모든 걸 다 내놓고 자기의 육신만이 아니라 영혼, 세상의 모든 것까지 걸고 하는 것이 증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 증인이 된다. 여기서 이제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위증한다라고 하는 얘기는 이제 거짓되게 얘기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거짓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이제 정직하게, 솔직하게, 진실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거짓말로 얘기하는 이유는 거기에 어떤 이해관계가 있다든지, 아니면 그 사람과 가까운 관계라든지, 아니면 또 어떤 두 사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어떤 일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위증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진실을 말해야 되는 증인이 악인과 연합해서 거짓말을 하게 된다고 하는 얘기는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던 세계에서 흔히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이 악한 자들이 자기의 악한 것을 위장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어떤 선물을 준다든지, 아니면 어떤 이익을 준다든지, 아니면 어떤 약점을 이용해서 그 사람을 자기의 사람으로 만들어서 그 거, 진실되지 못한 거짓된 것을 진실인 것처럼 얘기를 해서 증인으로 서도록 하기 때문에 악인과 연합해서는 안 되지만 악인과 연합하게 되고 거짓말하게 되고 목숨까지 내놓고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이제 증인을 서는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악인과 연합해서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라고 이제 말씀한 것입니다. 이에 더 나아가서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놀라운 말씀을 발견하게 되는데, 악을 행하는데 다수를 따라서 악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보편적인 생각으로는 다수라고 하면 그들이 선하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다수를 따라 행하는 것이 선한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수를 따라 가는 것을 옳게 생각하고 정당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바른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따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오늘 말씀에 의하면 다수를 따라 간다고 하는 것이 곧 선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다수라고 하는 사람들의 속성이 그 사람들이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이렇게 독립적이고 개체적인 인간이기는 하지만 어떤 의견을 만들 때 그 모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의견을 다 물어서 하는 것보다는 몇몇 사람 또 한두 사람에 의해서 어, 되어진 생각, 어, 그것을 이제 얘기하게 되면 그것이 옳은 것처럼 여겨져서 따르게 되므로 그, 그게 이제 소수의 사람, 한두 사람의 생각이 모든 사람의 생각인 것처럼 여겨지게 되고 또 그들을 따르게 되고, 그러다 보면 그게 이제 악인지 모르고 따르게 되는데 나중에 그게 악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독립적이고 개체적이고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인간들이기 때문에 그 본인의 생각에 따라서 또 모든 것을 철저히 다 알아봐서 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 합당하지 않은지 판단을 하고 또 기도하고 기다리는 동안에 신중하게 선택을 해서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은 송사에 있어서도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송사에서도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송사라고 하면 법정에서 어, 원고가 피고가 있어서 원고와 피고가 있어서 어, 재판하는 도중에 그 일의 당사자로서 또 삼자로서 또 증인자로서 이렇게 서게 되는 것을 얘기하는데, 자, 이런 경우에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다수를 따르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다수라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또 부자, 또 권력 있는 자, 또 지식 있는 자, 이런 자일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그들이 비록 이제 약간 부당하다 할지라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사람들의 의견을 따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제 그런 이해관계에 얽히게 되고 또 불가피한 사정이 있게 되고, 그러다 보면 원치 않는 부당한 증언을 할 수 있는데, 이런 송사의 경우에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에서 악을 행하지 말라는 것에 이어서 더욱 강력한 이제 송사, 송사에 얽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송사는 법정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법정에서 일어나는 일일 경우에는 반드시 자기가 증거한 것에 대해서 증인으로서 법적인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원고와 피고가 있게 되는데, 원고의 편에 서서 얘기했을 때 원고가 지게 되면 원고와 똑같은 운명을 당하게 되는 것이고, 피고의 편에서 또 잘못 얘기하다 보면 피고가 재판에서 졌을 경우에 그와 똑같은 운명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툼이 있을 때, 또 법정에서 시시비비를 가릴 때 다수가 옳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따라서 부당한 증언을 함으로 내가 이제 거짓된 무리가 되는 그런 일들이 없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은 이제 무조건 가난한 자의 편에 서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가난한 자라 할지라도 잘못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난한 자가 잘못하게 되면 아, 이 사람이 이러이러이러해서 어려워서 이렇게 이렇게 형편이 딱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죄를 짓게 됐고 잘못하게 됐고 허물이 있게 됐는데, 이거를 뭐 허물로 따질 필요가 있겠느냐, 능히 그럴 수도 있는 것이다. 덮어주자, 그냥 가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을 터인데, 이거는 이제 공의를 세우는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난한 자의 송사를 할지라도 가난한 자의 편에 서서 두둔해서 치우치는 얘기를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서서 어, 그 옳고 그름을 가려야 되고, 그렇게 이제 판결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그렇게 해서 판결이 난 이후에 그가 어떤 죄에 대한 판결을 받고 뭐 벌금을 내고 또 감옥에 갇히게 된다든지 또 고통을 당할 경우에는 이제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해서 돕도록 하고 이겨나가도록 하고 그 죄에서 벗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판결은 정확하게 해야 되고 이제 그 판결에 따른 일들에 대해서는 가난한 자이기 때문에 돕고 또 그가 살 수 있도록 가난에서 벗을 수 있도록 하는 건 옳은 것이지만 재판하는 과정에 개입을 해서 어, 치우쳐서 잘못되게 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굽은 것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잘 기억하시고 우리는 이제 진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